사진은 남산의 케이블카입니다. 남산 순환 둘레길 두 개가 있습니다. 남측, 북측, 북측이 함께 걷는 길이고요. 코스가 조금 짧습니다. 평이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 이만 이백구십삼 일 걷기길 오십 일 남산순환 나들길 함께 걷는 길입니다. 일일만보 천삼백팔십삼 일, 데일리 퍼즐 천구백칠십이 일. 예, 남산순환 나들길이고요. 코스가 무난합니다. 아, 출발은, 아, 이건 이제 코스. 여기는 획득 고도가 삼백이로 되어 있지만 칠십구 미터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예. 남산 북측 순환로 입구, 여기가 나들길 입구입니다. 여기가, 여기가 출발점이고요. 이게 아스팔트 길을 걷습니다. 그래서 조금, 아, 보기보다는 조금 덜 좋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요. 석호정, 좀 이런 길을 걷습니다. 이게 뭐 겨울이라 좀 아쉽죠? 남산 전망대 필동. 예, 이런 길은 무난한 길을 걷고요. 실제로 여기를, 어, 접근성이 아주 좋은 편은 아니죠. 그래서 예, 일도고요. 케이블카 사진이고요. 제가 다 끝났습니다. 이건, 어, 목멱산 호랭이. 목멱산이라고 하는 것은 남산의 옛 이름이고요. 예, 음식점입니다. 예, 백 퍼센트 완주했습니다. 예, 이천이십삼 년 이월 사일이었습니다.